오늘 말씀은 아픔이 보석이 되는 도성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본문을 이제 읽다 보면 우리 안에 빠지기 쉬운 오해가 한 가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 새 예루살렘 성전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을 꼭 우리가 화려한 입주할 그런 하우스나 아니면 뭐, 뭐 고급 빌딩에 들어가는 것 같은 상상을 우리가 하긴, 하기는 하죠. 이 벽옥으로 된 성벽이 있고 정금으로 된 또 성이 있고 열두 보석으로 꾸며진 기초석들이 있고 그리고 진주로 만들어진 문이 있고, 물론 이것은 실제 뭐 새 예루살렘 성의 모습이기도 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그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천국 가면 다 길바닥이 정금으로 순금으로 깔렸다더라. 그래서 이 땅 가운데서 누리지 못한, 이 땅에서 세상 부귀를 누리지 못한 그런 영화들을 천국 가서는 우리는 누릴 수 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너무 그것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본질적인 것을 우리가 놓칠 수가 있고 본질을 너무 작게 만들어 버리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의 배경을 좀 본다면 이 요한계시록은 로마의 핍박 속에 있을 때에 초대교인들이 이 핍박을 받으며 죽음의 위기 가운데에서 죽어가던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 한 가지 때문에 죽어가는 자들을 위해 쓰여진 책입니다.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 쓰여진 책이에요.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 또 천국 가운데에 우리를 인도하실 하나님의 그 영광, 그것이 있음을 보여주면서 순교하고 희생하는 자들, 부모의 눈앞에 어린 자녀들이 버석버석 사자의 입, 입 앞에 먹이를, 먹이처럼 먹이는 그 환경들을 보는 순교자들 가운데에 쓰여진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한다면 당장 사자밥이 되고 십자가에 달리는 그들에게 이 뭐 비싼 재료의 건축물들, 천국의 그런 곳이라, 이것이 그들에게 과연 위로가 되었겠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묘사는요, 장소인 것과 동시에 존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오늘 읽진 않았지만 오늘의 본문이 아니지만 이십일 장 이 절에 보면 이 성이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정한 것 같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 새, 새 예루살렘 성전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정한 것 같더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 화려한 보석과 황금의 도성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결국은 완성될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신비로운 도성의 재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과 고난을 빚어 결국 무엇을 만들어내시는지 그 가슴 벅찬 소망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십팔 절 말씀과 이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는데요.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이십일 절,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성곽은 벽옥으로 쌓여 있는데 그 성은 정금이에요. 근데 정금이 맑은 유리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금이 맑은 유리 같으면 맑은 유리 같으면 금으로 보이지도 않을 거고, 금이 정금이면 맑은 유리 같아 보이지도 않을 텐데 뭐 이 땅에 없는 보석과 같은 모습이겠죠. 근데 이제 이 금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맑은 유리처럼 불, 원래 정금은 불투명한 것인데 맑은 유리처럼 투명하다라고 이 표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이제 이 성전이, 새 예루살렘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만들어질 우리 신부의 모습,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전제로 우리가 이것을 본다면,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만들어져 가야 될 모습과 같은 상징의 모습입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무언가를 많이 숨기고 살아가고 무언가 가리워져 살아갈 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왜냐하면 죄된 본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죄된 본성이 그대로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낸 채 살아가면 사실은 이 땅에 어, 부끄러움 없이 살아갈 사람이 없을 텐데, 아무리 한 몸인 부부라 할지라도, 아무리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일지라도, 아무리 친밀한 또 친구의 관계일지라도 무언가 하나 가리워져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겁니다. 우리는 결국은 괜찮은 척하고, 결국은 거룩한 척하고, 걸, 결국은 무언가 있어 보이는 척, 이룬 척, 불투명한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것이 사실 우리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모습이 다 드러나면, 나의 모습이 다 보여지면 사람들이 내 곁에 남아있지 않을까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사실 이러한 우리의 죄된 본성과 죄된 성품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때도 우리가 그렇게 한, 하나를, 한 꺼풀을 가리고 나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나와라 라고 하는 말씀, 바로 이것에 해당하는 이야기지. 우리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죠. 하나님에게도 왜곡되어진 모습, 외식하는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내가 무언가 이룬 사람처럼, 내가 무언가 대단한 사람처럼, 하나님 앞에서도 부끄러움이 없는 자처럼 나갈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 보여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나오기 위해선, 은혜를 얻기 위해선, 은혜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만들어지기 위해선 우리의 죄가 거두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죄가 사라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죄가 거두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한꺼풀을 가리고 있는 것, 나를 보호하고 있는 것처럼, 나를 변호하고 있는 것처럼 가리고 있는 것을 벗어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금같이 맑은 유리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서로에게, 서로가 서로에게 아무것도 숨길 수 없, 없는 완전한 투명한, 완전한 신뢰 상태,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나의 속을 다 보여줘도 정죄받지 않고 상대방의 마음이 내, 내게 다 비추어져서 오해받지 않는 그런 곳, 그런 곳이 바로 이, 이런 곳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결국 만들어져야 될 우리의 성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의 찌꺼기가 완전히 제거되고 죄된 본성이 다 사라져버리고 서로가 서로를 그대로 용납할 수 있는 그런 상태. 그것이 언제 가능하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질 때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만들어져야 될 결국 우리의 모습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단련하고 계세요. 재련하고 계세요. 때로는 시련이라고 하는 용광로에 우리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드십니까? 정금과 같이 우리를 만드시기 위해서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어떤 정금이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투명한 유리와 같은 정금으로 우리를 단련하신답니다. 그냥 정금과 같이가 아니라 이젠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투명한 정금과 같이 가리워지는 것, 죄된 본성을 갖고 있는 육체의 이 모든 것까지도 다 사라지고 이제는 진정으로 새 예루살렘 성전, 예수님과 같은 동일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달려가는 것이죠. 두 번째로 주목해야 될 것은 문, 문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성경에 수많은 보석들이 나오는데 왜 하필 문은 진주로 만드셨을까? 여러분, 진주의 의미가 조금 다르죠. 여러 보석들 중에서 진주의 의미는 조금 다릅니다. 그렇죠? 어찌 보면 보석들 중에서 유일하게 아픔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보석이 진주인 거죠. 뭐 다이아몬드나 루비나 뭐 금이나 이건 다 이제 그 광물들이니까, 땅속의 광물들이니까 캐내는 거죠. 발견되기가 어렵지, 그거는 발견되면 캐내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진주라고 하는 건 아시겠지만 이 조개 안에 들어오는 모래, 돌, 맹이 이런 것이 그 물질이 주는 고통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 바로 보석, 이 진주의 보석입니다. 그럼 조개가 자신에게 들어온 이 모래 알갱이, 이 돌맹이 이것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이렇게 뱉어내면 되는데 뱉어내지 않아요. 뱉어내지 않고 이 조개의 몸에서 나오는 나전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 그 위에 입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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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싸고 감싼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 아픔이 있는데 그 아픔을 견디고 계속하여 그걸 감싸고 감싸다 보면 영롱한 진주가 어느 순간 오랜 세월이 지나 영롱한 진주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천국의 문이 진주라는 사실은 우리에게 굉장히 큰 위로를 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 들어가는 그 문, 그 문이 바로 진주인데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고통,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아픔을 통해서 열려진 문, 그것이 바로 천국의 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픔이 있으셨기에, 십자가의 죽음이 있으셨기에 우리가 생명을 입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이것이 우리의 삶에도 해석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에 박힌 모래 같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박힌 돌멩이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뱉어내고 싶지요. 도망가 버리고 싶지요. 그런데 그럴 수 없는 아픔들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때로는 그것이 질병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자녀의 아픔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또한 우리의 환경에, 사업체에 우리의 아픔들이 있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건 야, 너 참 재수 온팡 뒤집어 썼다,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재수 없다 하고 실패라고 얘기합니다. 야, 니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하냐라고 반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고통 속에서 우리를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그 아픔 속에서 우리가 그 아픔을 덮고 또 감싸고 또 감싸고 기도로, 눈물로, 인내함으로, 견뎌냄으로, 오래 참음으로 또 감싸고 감싸면 결국 하나님께서 그 고통을 천국을 들어가는 또 문이 되게 하여 주셔서 결국 아름다운, 결국 영롱한 진주로 바꾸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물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눈물, 하나님이 모든 눈물을 받으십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오늘 말씀의 핵심적인 선, 선언이 나오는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성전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이제 예루살렘 핵, 성의 이제 핵심인 건데, <clears throat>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성전이 보여지지 않는다, 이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새 예루살렘에선 성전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 바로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성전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성전은 상징적인 것이죠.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성전 자체가 하나님이 아니고 성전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정하신 것이지요. 사람이 죄악 가운데 타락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는 통로를 만드셨습니다. 그게 바로 제사인 것이지요. 제사가 드려지는 곳이 성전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성전인 것이죠. 임재의 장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룩의 장소인 것입니다. 하나님 자체가 아닌 것이지요. 그런데 그날이 오면 하나님을 자체, 그 자체를 만날 수 있고 그 영광을 볼 수 있는 때가 오면 성전은 상징적인 것이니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뭐 당연한 것입니다. 그때는 중지하는 모든 것이 사라집니다. 그냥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직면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대면하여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 성은 해나 달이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해나 달도 햇빛이 뭐 이 온 우주의 <clears throat> 유일한 빛이어서 그것이 꼭 유일한 절대적인 빛처럼 느껴지지만 그것도 결국은 간접적인 것이에요. 결국 그것도 상징적인 것이에요. 햇빛도 피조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직접적으로 우리를 비추고 계시니 다른 어떤 것이 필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또한 의미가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비춰지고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춰지고 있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으니 절대적인 것 같은 세상의 빛, 절대적인 것 같은 세상의 원리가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 앞에, 하나님의 은혜의 빛 앞에 아무것도, 정말 한낱 쓸데없는 것 같은 것이 되어야 되고 우리가 그렇게 경험해야 되고 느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 속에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하나님의 영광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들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고백이 우리 안에서 터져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영광의 빛이 어떻게 우리에게 임하겠습니까? 이 은혜의 빛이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다른 것이 아니에요. 결국 하나님과의 친밀함 가운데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뭐 캄캄한 어두움을 지나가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의 삶에 모래알과 같은 이 돌멩이와 같은 것이 우리 안에 없는 분들이 어디 있으시겠습니까? 절망의 자리를 지나고 있지 않고, 아, 내, 내 길에 소망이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의 빛이 사라지고 세상의 소망이 사라지는 그 자리. 그러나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히려 그 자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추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비추는 그 놀라운 영광의 자리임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아픔 가운데 있으면서도 신앙의 걸음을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면 충분합니다. 주님의 은혜면 충분합니다. 주님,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고백하는 자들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의 삶에 비춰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영광의 빛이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은요, 이 새 예루살렘 성전은 결국 우리가 방문할 그런 뭐 관광지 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 이미 임하신 하나님의 그 영광을 사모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이루시기를 소망하고, 또한 이 땅에서 이루어진 소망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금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케 하고, 또 우리가 훗날 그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살아갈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망케 하는 줄 믿습니다.
이게 결국 우리가 만들어질 예수 그리스도, 닮아갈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고 결국 우리가 만들어질 성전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살아가는 우리의 이 아픔 가운데에서 이 아픔을 원망만 하지 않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주님의 다스리심과 통치하심으로 말미암아 지금 내, 내가 살아가는 이 땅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를 소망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